자, 자리 다시고요. 어, 야, 씨발, 나 이거 씨발 얘기했지. 일 대일 문화지. 해축, 와, 나 족같네, 이 씨발, 나폴리 <laughs> 개 같은 새끼들. 아니, 오클 와 이러노? 어? 아, 지금 느바가 대체적으로 지금 개판이다니까, 완전. 어? 미네도 씨발, 어? 풀 라인업으로 클브를, 클브리랑 지금, 어? 지금 뭐야, 혈투 치르고 있고, 어? 저 뉴욕은 씨발 내가 어제 얘기했지, 어? 냄새 존나 난다고, 어? 뭐 삼십, 한 삼십 점 차로 나 이긴 걸로 보고 있었는데, 필라 다 따라왔네. <laughs> 뉴욕 많이 뿌라졌네. <laughs> 아따, 씨발, 돌아버리겠다, 진짜. <clears throat> 뭐야, 그리고 또 오늘은 또 왜 이렇게, 오늘도 그렇고 지금 뭐 다 언더페이스야, 다 언더페이스. 음. 물론 클, 클브라고 미네는 언더로 내가 언더로, 언더 봤지 뭐. 워싱턴, 어, 오늘 워싱턴 이긴다 했잖아. 근데 나폴리, 아이, 개 같은 새끼, 씨발. 아, 어제 내가 아무리 봐도 내가 무냄새 존나 나더라고. 어, 무냄새가 너무 났어. 아씨. 나폴리 승이, 승이 더 좋아, 더 좋아 보이는데 어떡해야. 어, 무냄새는 나는데. 음. 그리고 슈투트는 내가 일, 뭐야, 마인까지 들어온다 했잖아. 아씨. 너 오클이, 아직 몰라. 오클, 뭐야, 길, 어, 다 따라왔네, 오클. 음, 저기, 길저스, 길저스가 뭐 안 나왔으면 모르는데, 길저스가 나왔기 때문에, 음, 충분히, 어, 오클은 마인 해줄 수 있어. 음, 일단은, 나폴리는 빨아줬고. 자, 방장 씨발, 어? 슈투트, 아니, 해, 축구반 할까? 아니, 근데 방장이 씨발, 어? 어. <clears throat> 아니, 족같잖아. 아니, 느바가 좀 족같잖아, 지금. 말이 되냐고. 아니, 뉴욕, 뉴욕 경, 경기부터 봐봐. 나 언제 분명히 얘기했잖아. 어? 존나 뭐가 찜, 찜, 찜심하다고. 아니, 뭐, 일- 똥배, 똥배 갈 사람, 똥배 가서 뭐, 먹은, 먹은 사람 상관없는데, 어, 일 점, 일 점 이 배인가 그랬을 거야, 뉴욕 승이. 어. 근데 마이는 뿌라였잖아. 어. 어, 누가 봐도 씨발 삼십 점 차인데 마인 푸근했는데 그걸로 맥, 저기 뭐야, 엠비디도 없는데, 어, 다 따라왔네, 참. 음. 자, 아무튼 간에, 어. <clears throat> 아, 씨발, 느바가 개판인지 내가 개판인지 모르겠다. 어. 자, 오클 마이너스, 음, 어, 이천오백. 음. 아, 어, 오코. 음. <clears throat> 오코라, 자, 오코라, 니들은, 어? 많이 해줘야지. 어? 오코라, 어, 어, 경기 중. 어. <clears throat> 아, 아 마피아의 씨발 새끼들 진짜 존나 열받네 진짜. 씨. 어떻게 씨. 일 대일. 그러니까 이게 분석하다 보면 어 존나 막 승, 그러니까 결장자가 분명히 있어, 토리, 토리노는. 근데 음 나폴리는 어 유벤투스도 잡았지. 어 올 시, 지금 이제 슬슬 또 분위기가 올라오는 찬스야. 그리고 결장이 없어. 그리고 홈이야. 어 그러면 형님들이 생각했을 때도 나폴리 승을 안 볼 수가 없잖아. 근데 뭔가 이런 게 있다니까. 아 씨발 뭔가 자꾸 이거 왜 이 경기가 무가 뜰 것 같지? 그래서 어제 적어놨잖아. 여기 일 대일 분한다. 어? 이 마피아 개인 개입하면 일 대일 분한다. <laughs> 씨발. 뭐야 와주수리. 야 쌀벌하다 쌀벌해. 어 씨발. 어. 자 근데 뭐 레이커스 이거 이거는 나는 괜찮아 보였는데. 음. 물론 뭐 밀워키가 back-to-back이지만은 어 괜찮아 보여. 야 근데 미네하고 클볼은 어떻게 점수차가 이렇게 안 벌어지냐? <laughs> 어? 클볼 지금 라- 애들 다 빠졌는데 미첼이랑 걔 누구야? 아, 걔 이름, 이름 생각 안 난다. 미네는 지금 풀 라인업이고. 음. 어. 하여튼 어, 멋지다 멋지다. 어, 어떻게 저딴 팀이 일 등, 일 등이냐 미네. 어 씨발 <laughs> 어이가 없다. 어. 아. 어, 자 오늘 여농 있어요. 예? 어, 여농, <laughs> 여농 이제 플레이오프. 어, 자 가보자. 어. 자 축구. 어, 축구. 어, 남농 여배 어, 그리고 여농. 어. 오늘은 좀 많지 경기가. 음. 아 남배는 씨발 아직까지도 짱나네. 어. 야 오크라 삼 쿼 때는 삼 쿼는 그냥 점수 좀 벌어, 벌려. 어, 역전, 역전하고 오 점, 오 점 다 따라왔네. 음. 음. 미네는 언더 뜨겠지 뭐. 기준점이 이백구 점, 그러니까 이백구 점 오였잖아. 음. 미네는 언더가 답이었지. 어. 근데 이 언더라는 게 참 가기가 존나 불편한 게 언더야. 어. 재미도 없고 시부레. 어. 언더 찍으면 재미가 없잖아 경기가. 어. 축구도 마찬가지잖아. 축구도 언더 찍, 찍고 보면 재미가 없잖아. 어. 물론 뭐 언더 뭐 언더 좋아하시는 형님들도 많이 계셔. 음, 그런 분들은 인내심이 되게 좋으신 분들이고, 어, 내 같은 성격을 가진 사람들은 어, 언더 찍, 언더, 언더가 서- 언더 찍고 보면은 불편하지. 어, 어.
그리고 이제 오버 같은 경우는 빨리 퇴근을 할 수 있잖아. 어, 근데 언더 같은 경우는 끝까지 봐야 되잖아, 경기를. 어, 그게 이제 장단점이지. 어. 대신에 이제 방, 방장도 음. 근데 원래 이제 토토가 토토 하는 사람들 보면은 어, 열 명 대 한 열 명 중에 한 일곱 명은 한 일곱 명, 일곱 명, 여덟 명은 다 오버충이지 뭐. 음. 대신에 근데 방장은 야구 있지. 야구는 언더를 되게 좋아해. 어. 야구는 내가 언더를 되게 좋아해. 음, 음, 나는 투수를 좀 투수를 많이 지켜보거든. 어, 투수. 어. 자, 아, 그만 씨부리고 가보자. 아, 씨부레. 아. 그 뭐야 카톡 패키 패키지 형님. 아, 내가 그 뭐야 아이디는 공개 안 하는데 나 그 스페셜 가는 거 있잖아. 어, 그거는 내가 공개를 못 해줘. 어? 아니 씨발 우리 카 패키, 카톡 패키지 형님들 그 내가 다 공개해가지고 많이 적중되면은 우리 어떻게 되는 거야? 어, 돈이 분산되잖아. 어? 아니 근데 힘들어. 스페셜은 그냥 로또 수준이야, 로또 수준. 근데 솔직히 로또보다는 맞추기가 쉽지. 어, 로또는 뭐 씨발 뭐 분석이 돼 뭐가 돼. 어, 근데 스페셜 아, 토토는 어 점수 맞추는 거. 어 그거는 이제 얼추 이제 조금만 조금만 분석하면 얼추 이제 대충 기준점 기준점 애들 몇 점 들 것인가 대충 감은 오잖아. 음. 자, 아무튼가 어유 좋아. 오콜 마해 좋아. 동점 됐어. 음. 자, 가보자. 어, 자, 일단 남동. 음. 자, 비용신, 어, 그리고 모비스. 어. 자, 이 경기 지금 모 케이티도 비용신, 어, 모비스도 비용신, 어, 어, 이 비용신끼리 만났는데, 자, 어, 어, 캐비용신, 어, 자, 어쩔 수 없다. 어, 홈에서 삼 연패? 홈에서 씨발 삼 연패? 어, 이 등이라는 새끼들이, 이 등이라는 새끼들이, 어, 자, 아무튼, 음, 캐병신 승. 어, 언어마 패스. 자, 그리고, 음, 아, 자, 음, 디비, 장판, 어, <clears throat> 디비, 어, 장판, 음. 자, 이 경기 뭐, 디비, 나는 이 경기가, 음, 장판, 어, 칠 점 오 프렘, 음, 언어바, 패스, 오버. 어. 이게 근데 기준점 높아. 음, <clears throat> 백칠십사 점 오. 근데, 어, 뭐, 물론 뭐 지금 장판 페이스 보면은 충분히 오버할 수 있는 페이스지. 어. 장판이 지금 경기력처럼 넣어준다면은, 어, 어, 저 뭐야, 어, 디비는 이제, 어, 많이 넣어주겠지. 어, 오버해서 오버. 음. 아니, 나 지금 저거 뭐야, 어, 민, 저, 오클, 오클 경기 보고 있거든. <laughs> 오, 좋아! 삼 점. 역전했고, 삼 점 차. 좋아. 음. 이거 마인 들어와. 자, 그리고, 어, 삼성. 어. <laughs> 삼성, 삼, 삼성이 정배? 어, 시부레. 어, 소노 옆에서는. 어. 소노가 아무리 지금 개판이어도, 어, 이 소노가 또 자존, 자존심은 있어요. 어, 어, 이게 약팀들한테는 또 강해요, 소노가. 음, 아시겠죠? 음, 그리고 오버. 음. 자, 그리고 여배. 음, 닥치고, 어, 닥치고, 현건승, 마행까지. 음. 자, 그리고, 어, 음, 여농, 여농, 어, 국민, 어, 하나. 어, 자, 일단 국민 승에, 아니, 이게 진짜 불편, 불편한 게 뭐냐면, 아니, 솔직히 얘기해서, 응? 불편한 게 뭐냐, 어? 어, 국민이 올 시즌에, 어? 마헨을 해준, 해, 야, 국민이, 씨발, 국민이 마헨을 못 해줘. 어, 뭐, 씨발, 토토 하나, 어? 국민이 왜 마헨을 못 해준지 난 도저히 이해가 안, 이해가 안 돼. 어, 작년에, 작년에는 뭐, 박지, 박지수가 없었기 때문에 뭐, 음, 연패가 많아, 뭐야, 연, 플레이오프도 진출 못했지만, 올 시즌, 올 시즌은 그래도 박지수가 있는데 마헨을 못 해준다고. 지금 올 시즌에, 어, 정규 시즌 때 국민이 마헨을 해준, 해준 게 딱 한 네 번밖에 안 돼. 그렇게 많이 뛰었는데, 어? 어, 우리은행도 마찬가지야. 우리은행도. 어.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이게 기준점이 십삼 점 오거든? 어. 근데 아무리 씨발 대가리 짱구 굴려봐도 마헨이 맞아. 어? 아니, 박지수 어떻게 막을 거야? 김정은이야 막을 거야? 어? 누가 막을 건데? 박지수 그냥 골 밑에서, 골 밑에 있으면 그냥, 그냥 뭐야, 들어가는데. 그래서, 어, 일단은, 음, 자, 국민승의 마헨까지 보는데, 어, 방금도 설명했듯이, 올 시즌에, 어, 마헨, 구, 어, 국민이 마헨, 어, 경기가, 어, 별로 없다. 어, 이 점을 참고하시고, 자, 그리고 언오버 같은 경우는, 음, 백삼십육 점 오야, 어, 언더. 음.
아, 저 뭐야. 하나, 어, 하나가, <laughs> 어, 하나, 만약에라도 뭐 지연이라든가 뭐, 어, 자, 자, 누구야. 삼 점 좀 들어갔는데. 아, 아씨, 기억이 안 나네. 아, 갑자기 여농 저거 뭐야. 이름 생각이 안 나네. 어. 자, 아무튼 간에, 음, 어, 한, 그러니까 이 경기는 있지. 어, 내가 봤을 때 스코어, 어, 스코어가 대략, 어, 한, 한, 국민, 어, 국민 한 칠십에서 팔십 정도. 어, 그리고, 근데 어차피, 아니, 어차피 이 경기는 있지. 이 경기는 하, 하- 어, 하나는 수비, 어, 수비 위주로 할 거야. 어, 수비 위주로 할 거고, 당연히, 어, 속공 플레이는, 속공 플레이는 별로 없겠지. 어, 어, 그러면, 어, 일단은 뭐 국민, 국민 같은 경우는 대략, 어, 풀커 기준점, 아, 풀커 점수가, 음, 대략 한, 한, 파- 한 칠십에서 팔십, 팔십 보는데, 음, 칠십에서 한 팔십 정도 보는데, 음, 어, 이제 하나가 이제 여기서, 하나가 여기서, 어, 오십육 점을 넣어줘야 돼. 오십육 점, 오십칠 점, 어, 대략, 어, 팔십 점 이렇게 팔십 점 는다 치고 해. 어, 국민이. 어, 그래야지 오버가 나잖아. 그지? 어. 근데 내가 봤을 때는 하나 오늘, <laughs> 하나, 어, 하나 오늘 씨발, 어, 사십 점, 사십 점도 못 넣을 것 같아. 못 넣을 것 같다. 어, 어. 어차피, 그러니까 플레이오프 일 차전이기 때문에, 음, 국민도 오늘 뭐, 최선을 다하겠지? 그지? 그러면은, 어, 마행까지 안 볼 수는 없어. 어, 국민이 최선을 다하는데, 씨발에, 어, 어? 어느 팀이어도 씨발 마헨 마헨 마헨이 들어와야지 정상이지. 어, 근데 주작을 한다 하면 어쩔 수 없는 거고. 근데 오늘 같은 경우는 그런 거 생각하면 안 돼. 음, 그리고 자꾸 뭐 주작 이런 거, 그러니까 지금 구, 저, 저 뭐야 국내 경기 아니 느바도 느바도 너무 개판이고 자꾸 막 국내 경기도 어제 뭐 사마가 그냥 셧아웃 셧- 셧아웃 당하고 어 자꾸 막 그러 뭐야 그러 그러다 보니까 자꾸 주작 생각이 나서 그런 거지. 음. 원래 원래대로라면 어 그냥 분석대로 가는 게 맞아. 아시겠죠? 어. 이 케이티 같은 경우도 오늘 지면 좋대. 어, 이 케이티도 오늘 같은 경우 지면 좋대고 물론 모비스도 마찬가지 마찬가지 하지만 일단은 모비스는 괜찮아. 어.
가스가 정경기 때 졌잖아. 어, 이제 탈락이야, 가스는. 어. 그래서 모비스 장판, 어, 일단 플레이오프 진, 어, 야들 진출. 어. 근데 케이티, 케이티, 스크, 엘지. 어, 이 세 팀이 이제 이 위권 다툼이 좀 치열하단 말이야. 그래서 오늘 케이티는 무조건 이겨야 돼. 어, 무조건 케이티는 이겨야 된다고. 어, 무슨 말 아시겠죠? 어. 그래서 솔직히 이 경기는 뭐 의미 없는, 이, 지금 이 두 경기는 의미 없는 경기지. 어, 그래서, 어, 이것도 마찬가지고, 이것도. 음. 그래서 오늘 좀 좋은 경기들이 많아. 어, 조, 이거 잘 조합 짜서 가면은, 어, 괜찮을 거야. 아시겠죠? 어, 잘 조합을 짜서 한번 가보세요. 어, 그리고 오늘 저기 해추, 아니, 리그, 어, 리그, 리그 경기, 어, 좋은 경기, 씨발, 좀 존나 많다. 에? 어, 오늘 고배당 먹는다, 씨발. <laughs> 씨발해, 무조건. <laughs> 어. 자, 아, 나는 빨리 진짜 느바 좀 빨리 끝났으면 좋겠다. 아, 야구, 야구, 어, 아, 야구 좀 빨리 왔으면 좋겠다. 시간, 이번 달 날짜 왜 이렇게 안 가노? 보- 아직까지 구 일밖에 안 됐어? 아, 말일날 오픈인데, 야구. 음. 개막일이 아마, 아, 어, 믈브가 제일 빠르나? 아니, 그러니까 물, 국야가 제일 느릴 거야, 아마. 어. 어. 야, 오크라 좀 마연 좀 해줘, 빨리. 시원시원하게. 어, 시원 팔 점은 마연 좀 해줘. 어? 뉴올 마인드, 뉴올 마인드 뿌라였잖아. 지금, 미네도 지금 보니까 계속 접전이네. 어, 야, 이거 잘하면 클볼이 이기겠다, <laughs> 씨발. 팔십육 대 팔십육? 어. 애틀은 또 역전했네. 어. 아, 아무튼 지금 느바가 너무 개판이야. 어. 자, 아무튼 간에, 어, 이렇게 분석을 해갖고, 오늘은 있지, 어, 오늘 금액, 어, 이십 콩 갑니다. 주력, 어, 이십 콩, 어, 어, 오늘 주력 금액 이십 콩이에요. 음, 그리고 축구 같은 경우도, 음, 왠지 오늘 축구, 축구 저거 봐, 스- 스페셜, 어, 왠지 방장 일 등 될 것 같아. 어, <laughs> 벌써, 이미 벌써 있지. 어, 답이 딱 나왔어. 어, 자, 아무튼 간에, 어, 표 받아보실 분들은 이 네 가지 중에 한 가지 고르신 다음에 이쪽으로 입금하시고, 예? 그리고 이쪽으로 메일 보내실 때 표, 표 주세요라고 한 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예? 음, 자, 그러면, 음, 오클마연 응원하자. 어, 아이, 씨발, 이거 안 돌아와도 상관없어, 씨발. 어, 이, 씨, 이거 뭐야. 국내 경기 먹으면 돼. 어. 자, 그러면, 어, 이따, 이따 뵙겠습니다. 예? 음.